은별님 손 잘 받아요.
어, 이게 뭐야? 삼 분 마음이네. 어, 편지도 있어.
이건 제 마음이니까 소중히 담아주셔야 돼요.
헐, 완전 감동이야. 으.
삼 분 만에 마음을 전해봐요.
삼 분 마음.
Hi.
안녕하세요. 사랑지킴이 은별입니다. 이번에는 삼 분 카레를 패러디한 삼 분 마음을 만들어 봤어요. 친구들이랑 생활하다 보면은 다양한 마음들이 생길 때가 있잖아요. 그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만들어 봤습니다. 준비물은 칼판, 자, 칼, 목공용 풀,
딱 풀이 없네.
인쇄된 도안, 머메이드지가 필요해요. 도안은 에이포 용지에 프린트해도 되는데 이 상자 도안은 라벨지에 뽑았어요. 라벨지는 이렇게 스티커 같은 종이인데요. 머메이드 지나 두꺼운 종이에 이 도안을 붙여주시면 돼요. 두꺼운 종이는 가정용 프린트로 뽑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쓸 거예요. 이 라벨지가 구하기 힘들다면 에이포 용지에 프린트해서 딱풀로 붙여도 되는데요. 비교를 해볼게요. 딱풀로 붙인 거, 라벨지로 붙인 거. 딱풀로 붙인 거를 보시면 이렇게 모서리가 잘 붙지 않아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풀칠을 정말 꼼꼼히 해서 붙여주셔야 되고요. 라벨지로 작업한 거는 이렇게 모서리가 깔끔합니다. 그래서 추천하는 방법이에요.
실선을 따라서 잘라주세요.
점선을 따라서는 칼선을 넣어줄 건데 칼 앞으로 넣거나 칼 등으로 넣을 수 있어요. 편하신 방향으로 해주세요.
점선을 따라 자를 대고 살살 긋기.
칼선을 다 넣었으면은 잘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보세요. 종이가 두껍기 때문에 그냥 접으면은 깔끔하지 않거든요. 꼭 이 방법으로 해주세요.
네, 은별 언니.
상자를 조립하기 전에 글씨를 먼저 써줄 거예요. 이 편지를 누가 누구한테 보내는지, 유통기한은 언제까지인지 적어주세요. 안쪽 편지를 잘라주겠습니다.
호호.
두 장을 잘라주시고요. 앞뒤로 붙여줄 거예요. 이거는 라벨지까지 쓸 필요는 없고요. 딱풀을 이용해서 붙여주겠습니다.
딱풀 꼼꼼하게 바르기.
다 붙이고 난 다음에 반으로 접어서 칼판 밑에 넣어주세요. 우글우글 거리지 않고 깔끔하게 붙일 수 있어요. 살짝 삐져나온 부분하고 모서리를 잘라주세요. <laughs> 너무 귀엽다. 안쪽에 편지를 써볼게요.
누구한테 보내는 거지?
어, 너한테.
허전한 부분에는 그림을 그려줬습니다. <laughs> 귀엽죠? 사랑이랑 은별이에요. 상자의 옆면의 날개에 목공용 풀을 발라서 조립을 해줄게요. 이 한쪽 면만 붙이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합니다.
이번 만들기 너무 쉽고 예쁘다.
아래쪽을 닫아주시고요.
헉, 끝이 보인다.
제 마음을 담은 편지를 넣고 위쪽을 닫아주세요.
음, 너무 귀여워.
여러분들 마음 속에 담아두지 말고 표현해주세요. 그럼 저는 제 채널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어떤 만들기가 업로드 될지 제 인스타에서 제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인스타에서도 만나요. 안녕.